올해로 창립 50주년을 맞는 거제 거붕백병원이 300병상 규모의 신관을 신축해 거제 최고의 의료 랜드마크로 우뚝 서기 위한 도약의 발을 내디뎠습니다. 오늘 19일 준공식을 갖는 거붕백병원은 최상의 의료 서비스는 물론 2천여 명이 관람할 수 있는 야외 음악당과 오페라홀을 갖춰 문화와 예술이 어우러진 새로운 의료 패러다임을 구축했습니다.
저희는 개원 반세기 50주년을 맞이해서 이번에 250병상의 최첨단 시설을 갖춘 새 병원으로 거듭나게 되었습니다. 저희 병원은 우수한 의료진과 최첨단 시설, 그리고 자연 친화적이고 문화적이고 또한 예술적 의미를 갖추고 있는 병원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여기다 독립적 진료공간과 소아들을 위한 놀이시설, 도서관, 병실 내 전동침대 등 최상의 진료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뿐만 아닙니다. 신축병동에 거제 최초의 병동 통제 시스템과 산소 발생 청정 시스템을 도입해 보다 효율적인 환자 케어에 나섰습니다. 앞으로 늘어날 환자에 대비한 대규모 지하 주차장도 마련됐습니다. 이번 신축병동 준공에 이어 앞으로 2, 3차에 걸쳐 3,500억 원을 투자해 1,000병상급의 신축병동과 3,500실 규모의 실버 요양타운 등 복합 의료타운을 조성할 계획입니다. 거제인터넷방송 서진일입니다.